자, 989번 1, 2 그리고 1, 2, 4, 6, 1, 2, 3, 4, 5, 6, 7 이렇게 돼 있대. 그죠? 그럴 때 뭐 A에서 100자리수, B에서 10의 자리, C에서 몇의 자리? 1의 자리수 한대. 그지? 그럼 당연히 하나, 둘, 셋이 있단 말이야. 천천히 한번, 물론 뭐 어떻게 뭐 다 풀어보고 나면은 뭔가 되게 신기한 기술이 있을 수도 있어요, 문제풀이에. 그래도 일단 나도 이 문제 처음 풀어보니까 처음 되게 단순하게 접근해보자고. 니에 올 수 있는 게 누구누구?
2,
1이랑 2 올 수 있대, 그지? 그럼 만약에 여기 1이 왔어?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누구누구 누구누구 있어?
2, 4, 6,
이럴 때 2, 4, 6 올 수 있고 나는 1, 4, 6 요렇게 올 수 있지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에 2가 왔다? 그럼 끝에 누구 올 수 있어?
3, 4, 5, 6,
그러니까 3, 4, 5, 6, 7 요렇게 몇 가지야? 3, 4, 5, 6, 7 다섯 가지. 맞아? 그럼 여기 몇 가지?
5.
여기도 다섯 가지. 여기 몇 가지? 다섯 개. 여기 몇 가지? 다섯 개. 여기 몇 가지? 다섯 개. 여기 몇 가지? 끝. 이해됐죠? 되게 쉽죠? 그죠? 그래, 좋습니다. 다음 거 해봐. 990번. 1부터 500까지 중에서 각 자리 숫자가 모두 다른 자연수. 그죠? 990번. 여전히 마찬가지 슥, 슥, 슥 세 자리일 거 아니요. 됐지? 그러면 1 어쩌고 저쩌고가 서로 다른 자연수의 개수 총 몇 개 있겠니? 여기 가운데 올 수 있는, 서로 다른 자연수가 아니지. 니 전체가 니가 서로 다르대. 그럼 여기 가운데 올 수 있는 수는 당연히 1은 안 되지. 몇 개 있어? 그렇지. 왜? 0도 있으니까. 맞아? 얘는 9 곱하기 얘는 그 다음에 8 이렇게.
근데 홀수네.
홀수라고? 아, 홀수 중에서구나. 그럼 당연히 우리 이제 뭐 여기 1이 왔으면 우리 뒤에부터 신경 쓰자고. 그럼 홀수랑 짝수는 컨셉이 뒤에 맞춰져 있으니까 네가 1일 때, 아니 네가 1일 수는 없으니까 3일 때, 5일 때, 7일 때, 9일 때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지. 맞아? 그럼 얘가 1, 3이고 나머지 니에 대해서는 8개 올 수 있겠지.
네.
1월 맞죠? 1월 때 8개. 이해되는 거 맞아?
아, 기다려. 1에서 10까지가 몇 개죠?
1에서 0까지. 정확히 0에서 9까지. 0에서 9까지가 10개잖아. 그렇지. 어차피 똑같잖아. 8개 있겠지. 그럼 나 마찬가지 8개, 8개, 8개지. 근데 만약에 여기 앞에 짝수가 왔어. 그럼 짝수가 오면 여전히 마찬가지로 얘 1, 3, 5, 7, 9 이렇게 올 수 있겠지. 이때 여전히 마찬가지 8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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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개겠네. 그러니까 앞에 짝수가 온다면 40개, 홀수가 온다면 32개. 이렇게. 어렵냐?
응.
예수.
안 어렵죠?
예. 그거를 3, 4, 5까지 하면 돼요. 3, 4까지.
네.
이게 뭐예요?
잠깐만 기다려줘. 자, 991번은 자, 봐봐. 뭔가 주사위를 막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나온 수를 뭐 어쩌고 저쩌고 했대요. 됐죠? 그럴 때 어쨌든 주사위 3개 던진 거 아니야. 그럴 때 니들이 홀수가 되는 그 케이스부터 먼저 생각을 해봐. 오케이? 홀수가 되려면 생각해보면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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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이면 안 되네. 그거 짝수잖아. 맞지? 그럼 예를 들어 홀, 잠깐만. 어떻게 되면 돼? 그럼 봐봐. 자, 쌤 말 다시 들어봐. A, B, C 모두가 홀수인 경우 안 된다 했지. 쌤 말 따라왔지?
왜?
왜냐면 얘 A, B, C가 홀수면 너도 홀수지. 홀수 더하기 홀수 더하기 홀수 더하기 홀수. 짝수네요.
근데 3 곱하기 3 곱하기 3은 27이잖아요. 아, 예, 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홀수잖아요. 맞죠?
예.
좋습니다. 그렇게 됐는데 됐지? 그럼 그 경우는 안 된다고. 그럼 최소한 너는 A, B, C 중 적어도 한 놈이 짝수란 소리잖아. 전부 홀수가 안 된다 했으니까. 그럼 최소한 너는 무조건 짝수지.
네.
됐죠? 됐죠? 그럼 일단 니도 최소한 짝수야. 뭐 셋 중에 한 놈은 최소한 짝수야. 됐지? 그러면 짝짝 홀, 홀 해봐.
네.
그래도 짝수네. 그러면 주사위 세 개를 던졌을 때 요 세팅이 홀수가 나오는 경우 딱 하나밖에 없잖아. 짝, 짝, 홀 요거밖에 없겠지. 아, 물론 짝홀짝이나 홀짝짝이나 뭐 다 그래서 그거고. 이해되셔? 무슨 말인지?
짝짝 홀 곱하면 짝이에요? 홀인가?
짝수를 곱하면 무조건 짝수입니다.
그래요?
누구든 2를 곱하면 무조건 2의 배수가 되잖아.
그럼 짝에다가 홀 더한 거네요.
그렇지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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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인 거잖아.
그러면 홀이에요?
홀수죠.
아,
예. 홀수는 홀수번 더하면 홀수고 홀수를 짝수번 더하면 짝수입니다.
예.
오케이. 그럼 이때 뭐 홀수가 되는 경우의 수 세주면 되겠지.
아이고, 네.
이해되시오?
네.
그 다음 뭐 992번까지 해줄까?
아니, 너무
예, 좋습니다.
네, 뭐예요?